네, 국내 유일의 방산 및 아이티 서비스 융합 기업인 한화시스템이 지난 십삼 일 유가증권 시장에 신규 상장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기업 공개는 올해 상장 법인 중 공모 규모가 가장 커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며 성공적으로 시장에 입성했습니다. 서울 한국증권거래소에서 진행한 한화시스템 신규 상장 기념식에는 김연철 한화시스템 대표이사, 주관사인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증권 대표이사 및 한국거래소, 한국아이알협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성공적인 상장을 기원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지난 사 일과 오 일 양일간 일반 투자자 대상 공모주 청약을 실시한 결과 십육 점 팔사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을 마무리했는데요. 청약 금액의 오십 퍼센트인 증거금에만 육천칠백팔십억 원가량의 자금이 몰릴 정도로 시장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공모가 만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시가총액 일조 이천억 원을 넘어서며 하반기 기업 공개 중 가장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상장 이후 네트워크 중심의 새로운 안보 환경 구축에 발맞춰 방산 아이씨티 시너지를 키워나갈 방침인데요. 제이 데이터 센터 건립과 더불어 사이버 보안, 감시, 항공 분야 신사업을 통해 미래 시장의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한화시스템의 성공적인 상장을 위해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내외 기관과 일반 투자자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기업 공개에 성공한 한화시스템. 코스피 상장을 계기로 방위산업 및 아이씨티 분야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서의 자리매김을 기대합니다.